안녕하세요. 트롯에 관한 소식을 전하고 객관적으로 분석을 하는 왕초TV의 왕초입니다. 이번 미스트롯3 4화를 보고 미스트롯3의 수준은 이 정도밖에 안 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정말 실망스러운 방송이었는데요. 초등학교 학예회를 보는 기분이었습니다. 특히 영재부의 무대, 정말로 불편한 마음을 참을 수가 없었는데요. 물론 정말 귀엽고 훌륭한 무대였습니다. 하지만 방송국 놈들의 농간에 놀아난 것 같아서 기분이 아주 별로인데요. 우선 중간 점검부터가 맘에 안 들었는데요. 가사를 보며 리허설을 하는데 안 봐도 뻔합니다. 노래를 정해주고 얼마 안 있다가 촬영을 바로 한 것입니다. 그래놓고 방송에서는 저렇게 우왕좌왕하는 모습과 한숨 쉬는 모습을 보여주며 심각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저 어린아이들이 뭘 안다고 저렇게 눈치를 주고 면박을 줍니까? 편곡도 동요도 아니고 트로트도 아닌 이상한 식으로 편곡을 하고 안무와 퍼포먼스 또한 방송국에서 만들어줬을 텐데 정말 누가 만들었는지 한번 얼굴이나 보고 싶습니다. 그 결과로 한수정 양과 방서희 양이 합격을 하고 이수연 양과 구민서 양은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이수연 양은 미래가 정말 기대되는 아이인데요. 그저 어른들의 유희거리로 전락한 영재부의 무대를 보고 있자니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이번 미스트롯3 4화의 시청률이 그것을 말해주는데요. 저번 주보다 2%나 떨어진 14.9%에 안착했습니다. 4화면 시청률이 점점 올라가야 할 타이밍인데요. 하지만 그 타이밍에 떨어져 버린 시청률, 라이벌 프로그램이라 불리는 현역가왕을 한번 살펴볼까요? 현역가왕은 6%대라는 비교적 낮은 시청률로 시작을 해서 7화를 방영한 현재 무려 13.9%입니다. 계속해서 우상향을 그리고 있고요. 그에 반해 미스트롯3는 유지는커녕 떨어지고 있습니다. 다음 주 되면 역전이 될 가능성도 있는데요. 이대로는 아무도 모르는 진이 탄생할 수도 있습니다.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미스트롯2 위의 세 편은 지금 현역 가왕을 연출하고 있는 서혜진 PD의 작품입니다. 미스터트롯2와 미스트롯3는 TV조선에서 제작을 하였는데요. 미스터트롯2부터 신선함과 화제성이 떨어지며 많은 논란과 함께 질타를 많이 받았었죠. 이번 미스트롯3도 같은 길을 가고 있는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 초반부터 통편집에 실력자를 떨어뜨리고 아예 출연도 못한 사람도 있어서 많은 논란이 되었었죠. 심지어 1라운드부터 데스매치를 도입하며 초반부터 어그로를 많이 끌었는데요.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어떻습니까? 통편집은 기본이요. 오라트를 받으면 2명 다 생존이라는 어처구니 없는 룰, 데스매치, 서바이벌 배틀이라는 의미를 제작진들이 모르는 것 같습니다. 모르는 것 같아서 제가 알려드리는데 데스매치, 서바이벌 배틀이란 1대1 혹은 다대다 팀으로 겨뤄서 나머지 한쪽은 떨어지는 것입니다. 모두가 행복할 수는 없는 게임입니다. 게다가 심지어는 3화에서 추가 합격자까지 붙여버립니다. 정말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죠. 이럴 거면 1라운드 데스매치라고 어그로를 끌지 말았어야죠. 이러니 사람들이 실망을 해서 더 이상 안 보는 것입니다. 새로움도 없고 논란과 상처만 남은 미스트롯3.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실력 있는 참가자들이 많이 남아있어서 괜찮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정리는 끝났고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는데요. 다음 주 초유의 관심사는 1라운드 진, 배아현과 2라운드 진, 오유진입니다. 오유진은 미스트롯3 방영 전부터 우승 후보라고 나오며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그에 못지않게 수많은 실력자들이 진의 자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방송 기대해 보겠습니다. 미스트롯3의 첫 주차 대국민 응원 투표가 종료되었습니다. 7위부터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7위 풍금. 풍금은 현역부 맏언니로 1라운드 진인 배아현에 밀리지 않는 실력을 보여주며 7위에 안착했습니다. 6위 이수연. 어린 참가자들 중 한 명인 이수연 양은 1라운드에서 황민호의 우라부지로 시청자들과 심사위원들의 눈물을 쏙 뽑아내며 아주 훌륭한 감정 전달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번 4화에서 어울리지 않는 선곡과 제작진의 농간으로 인해 아쉽게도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5위 정서주. 정서주는 이미 미스트롯3 출연 이전부터 유튜브에서 유명했는데요. 여러 트로트 커버곡들을 올리며 인지도를 차근차근 쌓다가 이번 미스트롯3에 출연하게 되면서 그 인기가 폭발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실력과 인기를 바탕으로 1라운드에서 이미자의 동백 아가씨를 부르며 오라트를 받고 1라운드 미를 받았습니다. 4위 김소연. 김소연은 이미 MBC 트로트의 민족 2위에 오른 실력자 중의 실력자입니다. 트로트계의 아이유라고 불리울 정도로 깔끔한 목소리가 장점으로 미스트롯3 탑7에 강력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3위 배아현. 배아현은 2011년 전국노래자랑으로 처음 얼굴을 알렸습니다. 그 후 히든싱어 주현미 편에서 여고생 모창 능력자로 출연하며 한층 올라간 실력을 보여줬습니다. 그 실력을 갈고 닦아 트롯신이 떴다에서 5위를 기록하며 서서히 두각을 드러내기 시작했는데요. 그러던 중 미스트롯3에 출연하여 1라운드부터 능수능란한 꺾기와 구성진 목소리로 트로트의 맛을 제대로 살렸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2위 비네서. 비네서는 1라운드 이미자의 모정으로 전국민을 울린 천만뷰 스타이자 트로트 신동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챔피언부 팀 미션에서는 동갑내기 고아인을 달래주는 등 속 깊은 모습도 보여줬는데요. 앞으로가 기대되는 가수입니다. 1위 오유진. 역시나 1위는 오유진입니다. 오유진은 트롯 전국체전 동메달 출신으로 아이돌 오디션 프로그램에서도 나쁘지 않은 성적을 거뒀으며 수준급의 가창 실력과 깜찍한 외모로 트로트 아이돌이라 불리며 수많은 어머니 아버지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15이라는 어린 나이지만 벌써 세 번째 오디션 프로그램인데요. 어린 나이답지 않은 경험과 그 경험을 뒷받쳐주는 실력으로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1주차 투표 현황을 알아봤는데요. 예상했던 인물이 있는가 하면 예상하지 못했던 인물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미스트롯3의 탑7과 진선미는 누가 될 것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렇게 오늘은 미스트롯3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감사합니다.